야, 근데 되게 통통하다.
그래, 나 깜짝 놀랐어. 처음에 벌레인 줄 알고.
벌레, 벌레잖아.
벌레잖아.
아, 벌, 이거 동, 곤충.
아, 달팽이잖아. 곤충이잖아.
야, 달팽이과라고 그래야 되나? 얘는 뭐야, 그럼 도대체? 정체가?
민달, 미, 민달팽이야,
다리도 없잖아.
뭐, 어쨌건, 냉장고에 삼 일 있었다고?
민달팽이. 어,
냉동실이 아니었네?
어, 냉장실이야.
냉장이가 다행이다.
처음엔 뭐가 붙어 있어.
사과도 줬어요.
어.
어, 왜 올라오는 거 아니지? 벽 타고? 설마?
아니야.
야, 이거, 난 이토준지의 소용, 소용돌이라는 만화가 생각난다.
그래.
여자 얼굴이 달팽이가 되거든.
왜?
원래 그런 만화야. <laughs> 그런 만화.
그랬구나.
얘, 민달팽이. 야, 얘도 전세살이네? 집이 없네?
어? 어?
<laughs> 얘 전세, 집이 없네? 불쌍한 자식.
그래. 집이 없어. 그래서 많이 잡혀 먹을 거야. 껍데기가 없으니까 들어갈 데가 없잖아?